일단은 전 솔킬각을 볼 거기 때문에 롱스 한 푸시 갔습니다. 일단은 얘네들은 좀 와, 너무 허박하잖아 말이. 이런 바로 차단해줘야 돼. 맞아 이거? 일단 가중 가줄게요. 나이스. 리신 여기 나오긴 할 거거든요? 맞짱 까자 그냥. 맞짱 꺼져. <laughs> 나이스. 일단 땡기고 이렙 때 한번 봐볼게. 이렙 때 이거 각 나오거든요? 이거 걸칠 거란 말이에요. 걸치기 때문에 쫄지 말고. 라인이 좀 많네? 이러면은 땡겨야 돼요. 여기 느리게 매는 친구구만.
목표는 벌써 정했어. 마음에 들어.
여기 단검 깔고 잡긴 잡았거든요?
마음에 들어.
여기 단검 깔고 잡긴 잡았거든요? 어, 안돼. 안돼. 아, 리신 아래였구나. 그러면 리사 입장에서 멘탈 나갑니다. 저도 멘탈 나갈 것 같아요. 왜? 라인이 안 박혔거든. 나 노린단 말이야. 꼭 프리징 박을 텐데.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일단은 일단 가자. 제가 이걸 노린 거기 때문에 정복자를 간 거거든요. 예, 감전을 갔다. 그러면 아마 지금 좀 약간 꼬이지 않았을까. 이러면은 라인을 계속 밀어야 돼. 어, 라인이 계속 밀고. 난 솔킬을 땄거든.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그래 얘가 라인을 밀고 움직이기 때문에. 아니 뭐야, 잘하잖아. 야, 갈게 갈게. 나 한 입만 맛있다. 야미. 감사합니다. 네.
능력
아, 이런 에이피 챔들은 솔킬 따이잖아? 그냥 바로 주도권이 없다고. 얘 입장에서 좀 억장 나가요. 예.
군.
들어가세요.
군.
들어가세요. 깝치다가 그 도망가는 거 써버렸죠? 그러니까 저런 애들은 좀 많이 맞아야 돼. 어. 그냥 버스충 마인드.
마음에
바로바로 집을 갈까? 는 못 참지. 폭을 못 참죠. 음, nice. Nice, nice. 저는 이제 포고를 한 개 먹었기 때문에 이 라인 한 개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푸시를 할 겁니다. 아니, 닌 뭔데 먹냐고.
망
어, 왜 먹냐고. 왜 먹냐고. 왜 먹냐고. 개 맞았죠? 네, 리신 올 수도 있긴 한데 조심해줘야 돼요. 근데 위쪽 시야가 없어서 이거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때 죽으면 좀 큰일이라 당길게요. 정글이랑 같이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리신 여기 있네요. 어, 이러면은 압박 조지겠습니다.
공정한
아이짜 아이짜. 얼려서 뭐하게. 돼지기 쳐맞아야지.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러면은 압박 조지겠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아이짜 아이짜. 얼려서 뭐하게. 돼지기 쳐맞아야지. 자, 미드 끝났고, 어, 미드 끝났어. 어, 끝. 집 갈 때 조심. 이 리신이 나와서 음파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집 갈 때 조심하면서 bottom만 이게 완벽한데, 어. 좀 보여주면 안 되나? 제발 이겨줘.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이러면 미드 끝났고, 예, 리신이 오 킬이긴 한데 못 굴리고 있죠? 그러면 좀 굳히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라온 것 같은데 마이 좀 봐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봐줄게요. 리신도 올라왔긴 했거든요. 저도 가는 중입니다. 이거, 이거 아마 마이 쪽 싸우고 할 거거든요. 아래 아래 이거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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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이거 리온 볼게요. 들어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풀 썼고.
마음에 들어.
되나? 궁 있나?
제압되었습니다.
더 뺄게요.
얼감이 만든
뭐야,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금 아쉽구만.
정확히 짚어줘.
따볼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아! 아니, 도구가 지금 키를! 한 번이니까 봐줄게. 리신이 저를 억까하는 거 말고는 솔직히 잡을 방법이 없거든요, 상대한테. 못됐습니다.
싸울 준비 됐나?
제압되었습니다.
쏘리.
부럽군.
아, 진짜 노틸이 킬만 안 먹었어, 진짜. 안 죽은 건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어, 근데 리신 따면 할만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리신도 던졌습니다.
마음에
나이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판은 솔직히 간 거 같고, 어, 삼 판 가자고.
뭐야 이거? 여기도 뭐야? 예상했다 얘들아.
학살 중입니다.
예상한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죽이세요. 죽어야지. 음. 죽이세요. 죽어야지. 음. 나를 무시하시면 어떡하나 리신님. 음. 씨씨가 없잖아. 야미. 상대가 저를 겁나 간과했어요. 카타 겁나 센데 지금. 내가 간과하면 안 됐지. 내가 안 나온다고. 아, 또 노틸 시키, 노틸 시키 아까 먹어가지고 진짜 킬.
공정한 플레이.
어우, 진짜 이래 도구들이 킬을 먹은 거야. 일단 걸리긴 했는데 빨리 먹자 그냥.
어서 덤벼.
전화깨나 리신 조심.
마음에 들어.
조금 위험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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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될 뻔했고. 오, 좆될 뻔했고. 아니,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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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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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마무리.
아, 이게 씨씨기 다 빠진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리븐 그것도 있었네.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오픈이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